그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 줄지니라. 아멘. 오늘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여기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아주 여러분이 레위기나 뭐 출애굽기나 그리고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대할 때 아주 많이 들으셨던 그런 성경 말씀 귀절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이게 조금 어려운 한자어로요. 동해 동형법 혹은 동해 보복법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음, 생명을 해하겠다 그러면 그 해한 사람도 똑같이 보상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을 상하게 했다 그러면 <laughs> 나의 눈도 상함을 받게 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잔인하고 어, 조금 그런 의미가 좀 있죠. 어, 상대방의 눈을 그렇게 했다고 그래서 나도 눈을 그렇게 해야 되고, 내 손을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똑같은 부위에 똑같은 해로 그렇게 보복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어지는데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우리가 원칙을 하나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여러분 십 계명은, 열 가지 계명은 사랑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 계명의 이 근본적인 그 계명을 주신 의도, 목적, 그 계명의 의미가 사랑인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으로만 편중되는 것도 안 되고 이웃 사랑으로 편중되는 것만도 안 돼요. 이것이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이웃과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 그래서 여러분, 이게 이슬람이라든지 이런 다른 종교의 그것과 굉장히 다른 것 중에 하나는, 이슬람은 항상 그렇게 하지요. 정말 이거보다 더 심하게 여러분 지금 굉장히 문제가 되고 국제적인 이슈가 되었던 것이 이스라엘과 그리고 팔레스타인 무장 단체의 하마스와의 전쟁이었어요.
누가 맞는 건지, 누구의 그런 전쟁이 공정한 것인지, 명분이 있는 것인지, 이게 굉장히 복잡하고 거기에 막 정치적인, 종교적인 수없이 많은 해법들이 있게 되어지고요. 안보리조차 아무런 어떤 대안을 내놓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 미국도 막, 어, 좀 휴전해라, 정전해라. 그런데 또 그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말고도 또 다른 아랍 국가에서는 뭐 또 미사일 쏘고 막 굉장히 복잡한 미묘한 그런 관계들이 그 속에 있게 되는데, 그 사람들 보세요. 뭐 아프가니스탄이라든지 팔레스타인이라든지 뭐 탈레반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굉장히 잔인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치 내가 그렇게 보복하고 그렇게 상대방을 살인하고 하는 것이 이게 신의 뜻이다, 알라의 뜻이다, 그렇게 다 대의명분을 그렇게 가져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주신 십계명은 그 원칙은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또 이제 오늘 본문에서 생명 존중과 공의입니다. 공익이 아니라 공의. 이 공의는 뭐예요? 상 받을 것에 대한 것은 하나님의 상을 주세요. 그런데 벌 받을 것에 대해서는 아주 공평한 원칙으로 그에 상응하는 벌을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이 지금 원칙은 생명은 생명으로, 동해 동형법, 동해 동, 아, 보복법, 이런 것들은 고대 법전에서 최초의 성문법이라고 불리는 함무라비 법전에서, 여러분 세계 시간에 혹시 배우신 거 기억나시나요? 함무라비 법전. 그리고 이제 고대 좀 이렇게 국가에서 굉장히 법이 발달한 로마법, 로마의 최초의 성문법인 이렇게 문서로 법이 기록되어진 십이 표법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굉장히 중요한 원칙으로 들어가 있는 것이 지금 성경 말씀에서 말하는 생명은 생명으로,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이런 개념이 그 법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굉장히 오래전 모세의 시대는 지금으로부터 삼천오백 년 전입니다. 벌써 그때, 그리고 그 이전 아브라함 때로부터도 분명한 이런 사랑과 생명 존중과 공의의 이런 법적인 의미들이 성경에는 하나님으로부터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이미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그 의미를 따져봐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십계명을 이렇게 여러 부속 계명으로 여러 율법과 그리고 법규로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주시는데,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잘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이 생명 존중의 법, 그런 의미가 의도가 어떻게 들어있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십이 절에서 보면 여러분, 사람을 쳐 죽였어요. 살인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반드시라는 단어가 계속 들어가요. 반드시 죽입니다. 이유 없이 까닭 없이, 특별히 뭐예요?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였다. 그러면 반드시 그 사람은 사형입니다. 이건 무슨 의미냐면요, 생명은 어떤 사람이 임의적으로 내가 저 사람을 죽이거나 살리거나 이걸 사람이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생명의 주권은 오직 누구에게만 있다? 하나님에게만 있다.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은 하나님만이 그 생명을 주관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선물로 주신 생명을 일찍 하나님의 뜻대로 데려가신다든지, 또 하나님의 뜻대로 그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다든지, 이런 것은 다 하나님의 주관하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 그게 어떤 뭐 왕이든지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다든지 어떤 지혜와 어떤 지식을 갖고 있다든지 어떤 사람이 판단해서 이 사람의 생명은 여기까지다, 이렇게 판단하고 주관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그래서 이 특별히 살인이라든지 보면 고대법에 보면 이 공의가 어떻게 나요? 힘입니다. 힘이 있으면 공의이고 정의예요. 그게 고대의 어떤 그 나라와 민족의 질서예요. 힘이 센 나라가 이기는 거예요. 군사적으로, 뭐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힘이 센 국가가 제국이 되고, 그리고 아주 권력을 가진 그런 국가가 되는 거예요. 지금 마치 전 세계가 이게 크게 아주 두 개 나라의 어떤 이 권력, 경제, 정치 여기 편중돼 있잖아요. 미국과 중국 이렇게.
그걸 이제 지 세븐, 뭐 지 트웰브, 열두 개 나라, 지 트웬티, 이십 개 나라, 뭐 이렇게 확대해서 그 권력을, 그 정치를, 그 힘을, 그 어떤 군사력을 이렇게 자꾸 분산시키려고 그러고, 요즘은 꼭 군사력이 아니라 경제력. 중국이 지금 세계 이 위의 그런 나라가 된 것은 경제입니다. 중국 없이는 아무것도 안 돼요, 이제. 경제도 그렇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쓰는 어떤 생활용품, 물품 중에서도요, 여러분 팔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벌써 그래요. 네. 이 고대 국가 이런 상황들 속에 정의, 공의는 힘이었습니다. 여기서 살인을 보세요. 힘 있는 사람이 약한 사람을 죽이고는 뭐 아무렇지도 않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거를 여러분 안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그 사람도 생명으로 갚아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고의적으로 십삼 절 고의적이면 반드시 죽여야 되고, 만약에 고의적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이 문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은 어떤 고의적으로 어떤 사람에 의해서, 힘에 의해서, 권력에 의해서, 정치에 의해서 그렇게 죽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주관하셔서 하나님께서 임의로 그 사람의 생명을 결정하신 것이라면, 의도한 바가 아니라면, 그렇다면 여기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리. 여러분 이게 이제 명칭으로는 안 나와 있지만 이게 도피성이죠. 도피성. 그래서 이스라엘 요단을 중심으로 동편과 서편에 세 개씩의 도피성을 주었어요. 그래가지고 가장 가까운 곳으로 가서 생명을 보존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시편의 말씀이에요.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오. 그래서 그 땅의 재판장이 죽을 때까지 그 사람의 생명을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이 생명 존중, 이 사랑의 이 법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이죠.
십사 절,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다면, 여기 보세요. 고의로, 어떤 힘에 의해서, 정치에 의해서, 권력에 의해서 고의적으로. 이건 말씀드렸지만 생명은 하나님께 있는 거고 하나님만이 주관하실 수 있는데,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받은 이 사람을 자기 임의로 힘으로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말씀하세요? 그를 그런 사람이 있다면 고의적으로 자기 임의로 자기 힘으로 그 생명을 제한하고 그런 일이 있다면 그가 제단에 있다 할지라도, 거기서 뭐 예배를 드리 뭐 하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하나님 앞에 있다 할지라도 그를 제단에서 끌어내려서라도 그를 죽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생명 존중이고요, 하나님의 공의라고 한다. 그리고 여기서 십오 절, 십육 절에 굉장히, 아니, 십칠 절에 여러분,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 부모를 폭행해요. 부모님 힘 없다고. 그런 거 뉴스에 엄청나죠? 성경은 뭐라 그러세요? 반드시 그를 죽이라 그래요. 반드시. 그리고 여러분 십칠 절에 보세요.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이제 죽인 것도 아니고요, 저주하죠. 막 홀대하고 막 이런 사람도 어떻게 해요? 반드시 죽이라 그래요. 이게 십 계명에 여러분 보세요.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하나님 사랑, 하나님 관계. 그리고 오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 그 오 계명 이웃사랑의 시작이 뭐라 그랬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공경하다라는 단어는 카베드, 무겁다, 아주 존중하라. 이런 단어는 카베드라는 단어는 하나님하고 부모님에게만 쓰는 단어예요. 그냥 하나님을 공경하듯, 하나님을 섬기듯, 하나님을 대하듯 부모님을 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반드시 죽여라. 그리고 이웃사랑의 첫 번째 대상이 누구라 그랬죠? 바로 부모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요, 반드시 부모님을 공경해야 돼요. 하나님처럼 공경해야 돼요. 그리고요, 부모님 공경하고 부모님 순종하고 부모님 말씀 따르고 부모님을 섬길 땐 반드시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성경의 진리예요. 성경의 말씀이에요. 이걸 꼭 기억하고, 교회에서도 어르신 공경, 교회에서도. 그래서 우리 어르, 어, 여전도회라든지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들께서 어르신 섬기잖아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일들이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십육 절에는 여러분 보세요. 사람을 납치했다. 이거 요즘 말로 뭐죠? 유괴한 것입니다. 유괴하면요, 그 사람을 유괴해가지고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반드시 죽임을 받습니다. 자, 십팔 절에 보세요. 이제는 싸움이 붙었어요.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상대방을 쳤어요. 그가 죽지 않고 자리 누웠다가 그 지팡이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를 친 자는 반드시 뭐요? 형벌은 면하되, 십구 절 하반절에 그간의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하게 될 것이다. 이게 원칙이에요. 누워서 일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요. 생명에는 다행히 지장이 없어요. 그런데 나중에 지팡이 짚고 이렇게 회복해서 일어나서 걷게 된다면 형벌은 면하겠지만 반드시 배상해주고, 여기 굉장히 여러분 보세요. 그가 완치될 때까지 피해 보상해줘요. 이게 생명은 생명으로 해요. 이게 생명 존중, 공의의 원칙이에요. 그리고는 이제 이십 절에부터 보면은 이제 종과의 관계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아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종은 주인의 재산이에요. 그러니까 주인이 임의대로 마음대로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원칙이 있어요. 그 원칙은 생명 존중, 사랑과 공의의 원칙이에요. 보세요. 이십 절. 사람이 매로 주인이죠. 주인이 그 남종이나 여종을 뭐 무슨 일이 있든지 아무튼 매로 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런데 당장에 죽으면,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도록 돼 있어요. 자기 종이에요. 자기 재산이고 자기가 임의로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죽게 되면 그가 종이고 내가 주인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형벌을 받아요.
이십일 절, 그가 하루나 이틀을 연명하면 형벌은 면하지만 그것은 상전의 재산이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해석을 달아놨고요. 이십이 절, 이제는 사람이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를 했어요. 다른 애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야 돼요. 왜요? 낙태가 되어서 그 아내 생명이 지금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남편의 청구대로 벌금을 내되 재판을 받아야 돼요. 재판장. 다른 번역에 보면 이 재판장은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어요. 의로우신 재판장, 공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의 판결을 따라서, 그러니까 즉 이 하나님의 계명, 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을 따라서, 이게 기준이에요. 이게 원칙이에요. 재판을 하더라도 재판의 기준, 재판장이 기준으로 하고 원칙으로 삼아야 될 것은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고 원칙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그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으로 나오게 되는데, 여기 주인과 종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 그 종은 주인의 소유인 것이 분명해요. 그러나 그 주인의 소유권보다도 그 종의 생명권과 건강권, 그 권리가 우선임을 꼭 기억하라는 거죠. 기본권이 있다는 거죠. 생명, 존중, 그 다음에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기본권이 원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이제 나오죠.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반드시 그 눈에 대한 그 주인의 소유권보다는 그 종의 생명 존중권과 기본권, 건강권이 더 우선이기에 반드시 보상을 해주는데 놓아서 자유를 주고요. 이십칠 절에 그 남종의 이빨입니다. 이빨. 그리고 여종의 이빨을 쳐서 빠뜨리면 역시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서 자유를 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율법은, 계명은 우리를 올, 올가매고 얽매여서 우리를 부자유스럽게 만들고 그런 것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십계명과 율법과 계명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 존중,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가 거기에 아주 깊숙하게 그 의미가 원칙으로 되어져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우리 삶의 현장에서 이 원칙과 이 기본이 무너지지 않도록 힘으로, 권력으로, 재산으로, 능력으로 공의와 정의를 세우는 일이 없도록. 그래서 성경은요, 억울하지 않도록 해야 돼요. 교회에서도 억울한 일이 발생하면 안 돼요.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누가 억울하게, 그 유명한 말 있죠? 무전유죄. 예? 유전무죄. 돈 없는 게 죄냐? 돈 없으면 죄고, 돈 있으면 죄가 없고, 이런 일이 절대 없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명 존중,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또 공의와 정의를 세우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이 원칙, 이 기본, 이것들을 분별하시면서 그 십계명과 계명 이 적용에 있어도 원칙을 중시하지만 그 경중을 따라서 그 상황을 고려해서 이게 고의적인 살인이냐 미필적 그런 살인이냐 이런 것들을 잘 봐. 정당 방위인가 이런 부분들 아주 굉장히 유연성이 있는 그런 하나님의 법임을 잘 살펴서 오늘 여러분 항상 기본은 그거예요. 누구를 만나든지 누구를 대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항상 생명을 존중하게, 인격을 존중하고, 그리고 공의와 정의를 잘 살펴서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고 그렇게 섬기면서 또 이 신앙을 잘 지켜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긍휼의 결정체, 이것이 십계명 그리고 계명 중에 있다라는 것, 이걸 잘 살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법을 따르면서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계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법을 주셨는데 동해 동형법, 동해 보복법. 그러나 여기에 사람의 신분이나 사람의 상태나 사람의 의도나 여러 모든 상황을 고려해서 원칙을 중시하지만 거기에 유연성이 있음을 잘 살피고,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인격적으로 그리고 나를 사랑하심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 닮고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듯이 우리가 함께하는 우리 교회 공동체, 또 가정에서, 우리 사회에서, 모든 삶의 현장에서 이 하나님의 생명 존중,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공의의 이 대원칙의 삶의 원칙을 붙들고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